안녕하세요. 오늘은 김가루를 가지고 김을 푸셔서 김가루 달래무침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어, 이건 일반 달래하고 좀 달라요. 이건 노지 달래여 가지고 일반 달래는 가늘잖아요. 이건 좀 굵직해요. 그래서 간장에다가 썰어서 놨을 때도 이 파릇함이 오래가고 이 향이 진해가지고 음, 좋아서 이런 음식 만들 때는 노지 달래를 쓰고 있거든요. 제가 이 노지 달래를 흔들어서 이 흙물 안 나올 때까지 한 다섯 번, 여섯 번 정도 씻은 거예요. 씻어서 이렇게 물기를 뺐습니다. 그럼 음, 양념장을 만들게요. 간장도 좋고요. 저는 멸, 멸치액젓으로 쓸게요. 멸치액젓 두 큰술이요. 올리고당이요. 올리고당 한 작은 술 넣을게요. 맛술, 맛술도 작은 술 하나 넣을게요. 마늘이에요. 다진 마늘. 다진 마늘도 이렇게 하나 넣을게요. 깨소금입니다. 깨소금은 제가 많이 넣을 거예요. 두 스푼 넣을게요. 음, 고춧가루도 좀 맵게 먹고 싶다 그러면 많이 넣어도 되고, 조금만 넣고 싶다 그러면 조금만 넣어도 돼요. 저는 두 큰술 넣을게요. 참기름하고 들기름하고 반반씩 넣을 거예요. 그러면 맛이 좋아요. 작은 걸로 한 큰술, 들기름도 작은 걸로 한 큰술. 그래요. 이거를 섞으면 돼요.
이렇게 놓고요. 네, 달래를 썰 거예요. 달래는 음, 김가, 김이 한 열 장 정도 되니까 이렇게 한 주먹 정도 송송 썰면 돼요. 양념을 준비했잖아요. 이제 김을 구울 거예요. 제가 미리 여덟 장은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부셨어요. 여기다 놓고요. 이렇게 구워서 비닐에다 담고 부셨습니다. 센 불에다 하지 마시고 조금 약불에다 하세요. 김이 탈 수가 있으니까요. 이거를 김을 이렇게 굽는 거예요. 바삭하게 구우면 돼요. 그러면 이 김을 제가 열 장을 구웠는데 여덟 장은 미리 준비해 놓고 이 나머지 두 장을 구웠습니다. 비닐에다 담고 이렇게 하면은 다 부셔져요. 손으로 이렇게 만지면. 응? 이렇게 부셔졌습니다. 이렇게 됐거든요. 비닐 속에서 김가루를 부셨는데 이게 좀 덜 부셔질 수도 있거든요. 그럴 때는 손으로 이렇게 확인해서 음, 찢으면 돼요.
그렇죠? 맛있게 무쳐볼게요. 조금 전에 만든 양념이에요. 여기다 넣고 무쳐내기만 하면 돼요. 겨울에 먹다가 남은 김 그런 거 가지고 하면 되고, 양념김 김가루에 양념이 배일 때까지 묻혀주세요. 들기름하고 참기름하고 반반 섞었잖아요. 향이 굉장히 좋아요. 다 됐습니다. 이렇게 다 됐거든요.